여보세요? 박희준입니다. 머니이십사 헤드라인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미국의 집값 상승률이 육 년 칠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데 이어 기업들의 실적도 호조를 보이면서 뉴욕 증시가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미국의 지난 일월 서비스업 지수가 지난해 십이월보다 소폭 하락했습니다. 프랑스 지도자들이 최근 유로화 강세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정부는 어제 오일 오후 김황식 국무총리 주재로 국무회의를 열고 한콜롬비아 자유무역협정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원화 강세와 엔화 약세, 겨울방학 등이 겹치면서 지난달 출국자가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동통신 삼 사가 설 연휴 통화량 증가에 대비해 비상운영 체제에 들어갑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박희준의 여보세요, 박희준입니다. 동반성장위원회가 어제 열네 개 서비스업과 두 개 제조업을 중소기업 적합업종으로 지정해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논란이 있었던 내용이죠. 특히 대기업 프랜차이즈 빵집이 포함되느냐 마느냐를 두고 업계의 반발이 심했습니다. 결국 포함되면서 이번 발표를 두고 업계는 부당한 규제다 하며 반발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과연 논란의 핵심은 무엇인지 오늘 박희준의 여보세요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글로벌 마감 시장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노제 김하빈 외신 캐스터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하빈 캐스터.
안녕하십니까. 시황센터입니다. 뉴욕 증시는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예상치를 웃도는 기업들의 실적이 호재로 작용했는데요. 특히 에스티로더 그룹은 육 퍼센트로 급등했고요. 세계 삼 위 피씨 제조업체인 델의 매각 소식 또한 화제였습니다. 작년 십이월 미국 주택가격과 일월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의 상승 소식도 지수에 좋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뉴욕 증시 마감지수 살펴보겠습니다. 네, 다우지수 영 점 칠일 퍼센트 오른 만 삼천구백칠십구 선에서 거래 마쳤고요. 나스닥 종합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삼천백칠십일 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천오백십일 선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유럽도 마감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증시는 스페인과 이탈리아의 악재에도 하루 만에 반등에 성공했는데요. 경기가 회복될 수 있다는 소식이 호재가 되어 상승했습니다. 유로존의 지난 십이월 소매 판매는 그 전월에 비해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고 일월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는 영 점 팔 포인트 높은 사십팔 점 육을 기록했습니다. 유럽 증시 자세한 마감 지수 보겠습니다.
영국 에프티에스이 지수 영 점 오팔 퍼센트 오른 육천이백팔십이 선에서 거래 마쳤고요. 독일 닥스 지수 영 점 삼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칠천육백육십사 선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프랑스 캐크 지수는 영 점 구오 퍼센트 오른 삼천육백구십사 선에서 마감했습니다. 네, 아시아 가보겠습니다. 아시아 주요국 증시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일본 증시는 유럽의 악재와 실적 우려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히 전자기계 제조사인 히타치와 미쓰비시 부동산이 육 퍼센트 넘게 급락했고요. 도요타 자동차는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반면 중국 증시는 부동산주와 철도수, 철도주의 강세로 상승했는데요. 폴리부동산 그룹은 이 점 이 퍼센트, 잼델은 칠 점 육 퍼센트 급등했고요. 철도건설과 철도그룹은 각각 사 점 칠오 퍼센트, 삼 점 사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자세한 아시아 마감지수 보겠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 일 점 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만 천사십육 선에서 거래 마쳤고요. 홍콩 항생지수 역시 이 점 이칠 퍼센트 밀리면서 이만 삼천백사십팔 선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중국 상해종합지수는 영 점 이일 퍼센트 오른 이천사백삼십삼 선에서 마감했습니다. 네, 원달러 환율 보겠습니다. 지난주, 아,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 하루 만에 오름세로 돌아섰습니다. 이 점 사 원 오른 천팔십칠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시황센터였습니다.
네, 글로벌 마감 시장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우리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경제 이슈를 중심으로 살펴보는 오늘의 투자 전략 시간입니다. 오늘은 현대증권 불광지점의 박광식 지점장 모시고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제 코스피 유럽과 북한 악재로 천구백삼십 선까지 밀려난 것 같습니다. 어제 상황 좀 전해주시죠.
네, 일단 뭐 <clears throat> 단기 악재로 일단 하락을 하는 것 같고요.
예.
일단 심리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럽하고 북한의 악재인데 이제 전체적으로 봐서는 유럽이나 북한 악재 같은 경우에서는 뭐 북한은 핵 여러 가지 문제로 그 전에 많은 경험을 했었고요.
음.
그래서 기본적인 어떠한 장세에 영향을 준다기보다는 심리적인 측면에서 좀 많이 눌렀다고 보고 있고요.
예. 유럽 악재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유럽 악재에서는 일단 그 큰 악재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스페인의 그 라호이 총리가 뇌물 의혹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뇌물을 받아가지고 그 부분이 계속 좀 정권이 불안해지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예.
또 이탈리아의 그 베를루니, 베를루스코니 전 총리였죠.
예.
예, 이제 그 분이 이제 인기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전국의 혼란과 그런 것이 같이 좀 연결이 되면서 이 두 나라의 어떤 <clears throat> 정권이 좀 약간 흔들리는 거 아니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예, 불안정한 상황에서 좀 국채금리가 급등하고 주가가 좀 하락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정치적이 좀 불안정한 상황이군요. 예. 예.
그래서 그러한 것들하고 북한의 악재가 같이 겹쳐지면서 이제 심리적으로 전체적인 어떤 장세가 좀 약세가 보였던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는 어떤 매수세가 나타나지 않고 또한 시장에 지금 선물 시장에 외국인이 상당히 많이 그 매도 포지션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전체적인 어떤 장세를 누르는 게 아닌가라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장은 뜨는데 우리나라 장은 약세를 보이는 국면들이 당분간은 좀 파생시장이라고 그러는데 파생, 파생시장에 의해서 영향을 좀 받는다 그러면 좀 당분간 좀 지속될 가능성이 있고, 근데 한 가지 포인트점은 어, 전체적인 게 지금 현재 지수대가 그 주가, 그 상장 기업의 그 수익 비율로 따졌을 때 피이알이라고 그러는데 그 부분을 봤을 때는 약 팔 점 오 배 밑으로 있습니다.
음. 예.
이천육 년도 그 사월 달 이후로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기본적인 가치를 본다 그러면은 저평가되어 있는 국면이다.
음.
그리고 외국인들도 천구백오십 포인트 이하에서는 적극적인 매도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제도 보면 외국인들은 소폭 매수하고 기관이 매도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그 지수대에서는 저평가 국면이다. 그리고 기간 조정 후에 어떤 재상승에 좀 무게를 두면서 장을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정치적으로 좀 불안정한 유럽의 상황이 어제 우리 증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 같고요.
네.
사실 작년 보면 작년 내내 유럽발 재정위기가 우리 증시를 짓눌렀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사실 뭐 금년에 조금 경기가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만 여전히 유럽은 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이런 유럽의 재정위기 그리고 유럽의 정치적인 불안정한 상황 언제까지 좀 우리 증시에 영향을 미칠는지요?
네. 뭐 결론적으로는 뭐 중간중간에 그러한 일은 있지만 큰 어떠한 근간을 흔드는 그런 위협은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예. 음. 예.
뭐 말씀드렸지만 그 스페인의 그 라호이 총리하고 이탈리아 그 베, 베를루스코니 그 영향으로 인해서 좀 그 국채금리가 급등을 하고 한 이십 비피 정도 급등을 했으니까 전체적인 거는 꽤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국채 금리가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상승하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유로 문제는 작년에 이미 그 이씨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인 각국의 부채 문제가 거의 세팅이 됐습니다.
음.
예, 그리고 위험에 대비한 어떤 충당금이나 또한 예비 조치들을 충분히 갖춰놓은 상황들이고요.
예. 음.
그래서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해서 유럽 전체를 그 흔드는 그러한 부분은 나타나지 않을 것 같고요. 이미 충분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돈을 들여가지고 세팅을 해놨는데 또 추가적으로 문제가 불거진다 하더라도 충분히 해결할 만한 그러한 여력은 충분히 있다.
예.
그래서 그러한 부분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인 악재에 그칠 가능성이 높고요.
음.
그렇게 뭐 지속성이 있거나 그러진 않고, 또 이번에 또 악재가 터지고 난 다음에 다시 또 마무리가 되면 또 몇 달 후에 또 그러한 문제들이 계속 불거지는 그러한 현상들은 올해 좀 간간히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자, 조금 전에도 말씀하셨듯이 지금 아시아 주요 증시와 한국 증시가 같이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시아 증시들은 지금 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지금 계속 외국인들이 자금이 이탈하는 상황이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외국인들의 에, 매도세 당분간은 어떻게 좀 지속되리라고 보시는지요?
네, 일단 가장 큰 원인은 이제 환율인데요. 물론 이제 일본의 그 양적 완화에서 엔저가 나타난 그런 상황인데, 그러한 상황과 비춰볼 때 이제 전체적으로 어떤 분석은 그 환율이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수출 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킬 것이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예. 예.
특히나 또 일본하고 주요 그 우리 수출 품목들이 경쟁을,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엔저 부분이 간다면 전체적인 게 아마 우리나라 경제적으로 좀 타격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우려가 있는 것 같고요.
예. 음. 예.
또 한 가지는 작년하고 그 몇 년 사이에 또 주식뿐만 아니라 주식에 약 칠십조 원 정도가 외국인 자금이 들어왔고요. 그다음에 국채로는 더 많은 자금이 더 들어왔습니다.
음.
외국인 자금들이. 그래서 싼 그런 환율대에 들어왔는데 환율이 상승함으로 인해서 단기적인 어떤 차익을 노리는 외국 투기자본들은 매, 매무, 매도에 대한 또 그 자금 유출에 대한 그 유혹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는 측면.
예. 음. 음.
그래서 어 일단 차익을
환율이 높을 때 들어왔다 낮아지면서 차익을 노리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원화가 약세일 때 들어와가지고 강세가 되면서 환율만 가지고도 이미 수익이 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차, 그 차, 차익 매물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그러한 부분들이 나오는 것 같, 같고요.
약세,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한 부분들이 어, 일월 달에 좀 <clears throat> 전개돼, 일월 달서부터 전개되는 외국인 자금 유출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중장, <clears throat> 중장기적으로 봐서는 장기적 관점에서 봐서는 지투, 중국하고 미국의 경기가 회복이 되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물론 우리나라가 원화 강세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은 그 지투가 경기가 회복이 된다는 측면에서 우리나라가 수출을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어떠한 경기적인 측면에서는 우리나라에 도움이 될 것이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또한 그 <clears throat> 유럽 쪽하고 미국 쪽에서의 어떤 자국 통화가 약세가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외국 국제 투기, 국제 그 자본들은 전체적인 어떠한 통화를 우리나라를 비롯한 이제 그 이머징 마켓의 통화 강, 안전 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만큼 이제 위험한데도 안전 자산을 보는 거는 그만큼 상대적으로 그 신흥 국가들이 좀 안정적인 경제가 운영이 예상이 되고 있다 해서 많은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현재 원화를 갖다가 상대적으로 안전자산을 본다 그러면 현재 원화가 지금 금리가 이 퍼센트대 후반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 좀 자국 통화들은 거의 영 퍼센트대 금리를 금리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원화 측면에서 보면은 뭐 향후 전망도 안정적이고 금리도 이 퍼센트대 후반이라 그러면 충분히 외국인들이 들어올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정부에서도 뭐 토빈세라든지 이러한 부분을 갖다가 외국 자본을 유입을 제한한다는 그러한 측면이 있는데 그러한 측면들이 아마 향후 만약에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대규모로 또 자금이 유입이 될 그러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사전에 차단하려는 정부의 어떤 포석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렇죠. 예.
이러한 측면으로 봐서는 외국인들의 어떤 자금 이탈은 어떤 일정 부분 빠져나간다면 또 특히나 이제 뱅가드 펀드의 어떤 펀드 조정이 있었고요.
예.
예, 예, 그러한 부분들이 마무리가 된다면 뭐 장기적으로 대량으로 이탈하는 그런 국면은 아직은 아, 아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영향이 있겠죠. 예. 예.
자, 차기 정부의 이제 중소기업 육성 정책들이 이제 발표가 되면서 사실 코스피에 비해서 코스닥 좀 많이 주목을 받았고요. 금년에 코스닥에 거는 기대가 큰데 사실 코스닥을 들여다보면 엔터테인먼트 업종이요.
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사실 지난 사 분기 보면 어닝 쇼크, 뭐 좋지 않은 실적을 낸 엔터테인먼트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특히 이제 모바일 게임 주가 회복이 잘 안 되는 것 같고요.
네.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일단 엔터 쪽, 엔터테인먼트 쪽 업종들은 실적 악화가 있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게임주는 실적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규제라든지 어떤 성장성 부분에 있어서 그러한 부분에 좀 의문을 제기하면서 좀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엔터주를 먼저 보면 일단 실적이 좀 악화가 됐습니다. 되게 좋지 않은데 가장 먼저로는 실적 악화가, 두 번째로는 이제 성장성에 좀 의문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부분, 과연 이러한 그 성장성을 지속해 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예. 음. 예.
세 번째로는 이 엔터주들이 보면 각 회사마다 이제 각 일부 유명 그, 그 그룹, 인기 그룹에 의해서 수익이 의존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한 게 또 만약에 약화가 된다 그러면 실적 측면에서는 좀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이,
음. 음. 최근에 환율 악화하고 한일 관계 악화하고 그다음에 환율도 좀 영향을 줬겠죠.
네, 예. 전체적인 측면에서는 환율은 좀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음.
아무래도 한일 관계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좀 영향을 줄 수, 예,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영향을 줄 수 있다. 예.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지금 일시에 반영이 되면서 좀 과, 과대평가된 게 아닌가라는 부분이 있어서 하락을 했고요.
네. 음.
반대로 이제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음원 판매에 대한 그 부분이 가치가 아직 평가가 아직 되질 않았습니다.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음원을 물론 지금 현재 음원이 제대로 판매가 되고 있기는 한데 그 선진국에 비하면 그 음원에 대한 판매가 그렇게 완전하게 좀 반영이 되지 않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 그러한 측면이 본다 그러면 성장성은 충분히 있다라는 부분, 또 수익성 성장성 부분에서도 좀 충분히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는데, 아직까지 이제 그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어떤 수익의 어떤 성장성 부분이 확인되는 그러한 어떤 지표가 나오기 전까지는 좀 약세가 좀 지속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게임, 예.
예. 그동안 뭐 게임 논란이 되어왔던 그 셧다운제요. 어제 이제 모바일 게임은 셧다운제에서 제외가 됐는데 그 부분도 좀 영향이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네, 한 이 년 정도 유예가 됐고요.
음.
예, 그래서 그 부분에 영향이 있는데 그걸로 인해서 좀 주가가 게임주들이 하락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근데 향후에 이제 게임주들 보면 어느 정도의 뭐 자금력이라든지 또 게임 개발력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고 어떤 단순한 게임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경쟁력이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온라인 쪽에서는 넥스라고 엔씨소프트가 현재 그 자금력이라든지 개발, 게임 개발력에서 상당히 좀 풍부한 그러한 것들의 좀 대작에서 독주할 가능성이 있고요.
예.
모바일 쪽도 최근에 좀 하락을 하고 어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나오고 실적도 좋게 나와서 그 셧다운제 그 이 년 유예라는 부분이 나와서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상대적으로는 좀 많이 좀 하락한 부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예. 음.
성장성을 보면 중국 시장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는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좀 성장성이 있지 않을까.
예. 음.
지금 부분이 좀 저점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 다음에는 해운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뭐 글로벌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해운업종 실적, 높은 실적은 기대할 수 없겠습니다만은 최근 들어서 또 차입금이 증가함에 따라 수익성이 더 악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월, 이월 들어서 주가가 줄줄이 이제 하락을 하고 있는데 해운업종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예. 해운업이 십이월 달에 그 조선철강 화학 그 산업재들이 상승하면서 같이 동반, 예, 예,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해운사들이 기본적인 어떤 업황 구조가 이 호황하고 불황 때가 이게 그 극명하게 엇갈립니다.
좀 주목받았죠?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삼, 사 년 동안 장기 침체를 보여주고 있는데, 호황 때는 이익을 낼 때는 굉장히 많은 그런 이익을 냅니다.
음.
그래서 또 불황 때는 대규모 적자를 하면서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 최근에 좀 불황이 좀 길어져서 적자도 좀 많이 늘어나고 이 전체적인 어떤 차입금도 많이 늘어나는 그런 상황들인데, 최근에 좀 반등했다가 실적 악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실적으로 확인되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러한 현상은 현재 그 상반기까지는 좀 계속 진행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음.
다만 좀 희망적인 부분을 찾는다 그러면 다우 운송업 지수가 지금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그만큼 미국 경기가 회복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 지투 경기가 회복이 됨으로 인해서 점차적인 어떤 안정세는 좀 나아질 것이다 라는 부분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따라서 불황기의 어떤 막바지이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사실 뭐 올해 들어서 지금 또 주목받고 있는 것이 이티에프입니다.
네.
아, 개별적인 종목에 투자를 하기보다는 이티에프를 통해서 투자하는 우리 투자자들 늘어나고 있는데 최근 와서 굉장히 주목을 받았습니다만은 조금 위험성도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좀 이티에프 투자 시 우리 투자자들이 좀 주의해야 될 점 좀 일러주시죠.
예, 일단 이티에프가 일단 Exchange Trade Fund라 그러죠. 상장 지수 펀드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지수를 매매하는 그러한 펀드인데, 보통 이런 것들은 <clears throat> 대형 펀드 회사들이 그, 그 펀드를 구성을 해가지고 어, <clears throat> 이 지수를 만들어냅니다.
예. 예.
근데 최근 여러 많은 회사들이 또 이 상품을 만들어내고 또 업종도 코스피를 추종하는 것부터 <clears throat> 각 업종까지 다양한 그런 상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거래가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그러한 것들이 좀 걸릴 때는 유동성 문제에 의해서 좀 위험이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뭐 그렇게 위험할 그런 상황은 아니고요.
음.
그 지수를 거의 완벽하게 복제해 나가는 그런 추종을 하면서 나는 지수이기 때문에 펀드보다는 이렇게 그 이티에프 거래를 통해서 어떤 업종 부분이라든지 전체 지수라든지 수익률을 쫓아갈 수 있는 어떤 투자 전략을 짠다 그러면 상당히 좋은 상품이지 않을까 싶고요.
예. 음.
또 한 가지 거래세가 없습니다. 예, 주식은 이제 매매 수수료에다가 이제 거래세를 내는데 이티에프 같은 거에는 거래세가 없기 때문에 수수료 비용 측면에서도 괜찮고요.
음. 예. 음.
다만 이제 대형 회사의 유동성이 많은 종목 가지고 매매를 한다 그러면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그렇군요. 자, 요번 주도 이제 수요일입니다. 요번 주 우리 장 어떻게 좀 흘러가리라고 보시는지요?
계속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예.
일단 외국인 선물 매도 계약수가 약 한 이만 칠천 개 누적 매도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과연 이번 주에 환매수가 들어올 것인가, 그리고 전체적인 어떤 장세의 전환은 외국인들 그 선물 환매수에 달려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예. 음.
따라, 따라서 그 부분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고, 이번 주 좀 금통위가 예정이 돼 있는데 과연 금리가 인하를 할 것인가.
예.
그 지난주에 인하를 안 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나와서 주가가 좀 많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그러한 두 포인트를 가지고 좀
지점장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인, 인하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전문가들 일단 육 대 사 정도로 인하 쪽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인하 쪽에 좀 무게가 더 실리고 있군요.
네.
자, 오늘 장은 어떻게 전개되리라고 보시는지요?
뭐 이번 주 월, 화요일 좀 계속 약세를 보이는데 그런 장세가 좀 더 이어질 것 같고요.
예. 음, 예.
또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어떤 매수 주체가 나서서 장세의 어떤 전환이 이루어지는 의미 있는 어떤 장세 변화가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좀 계속 좀 보합세를 보이는 그런 장세가 지속될 것 같고요.
예.
따라서 약간은 좀 관망세로 대응하고, 중장기 관점에서는 아이티 부분들이 환율 때문에 좀 많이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낙폭과대이기 때문에 아이티 쪽 부분에 대해 있어서는 저점 분할 매수 좀 측면으로 대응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오늘 장에서 좀 눈여겨볼 수 있는 종목 한두 가지 소개해 주시죠.
네, 일단 씨제이, 씨지브이를 말씀드리는데요. 뭐 극, 영화 극장입니다.
예.
영화 배급사인데, 예, 약간 불황, 불황형 레저 산업입니다.
예, 예, 씨지브이. 예.
최근에 이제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뭐 이 어떤 공연이나 이런 거보다는 간단하게 저렴하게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환율이 불안하고 또 외부 변수가 불안한 그런 상황에서 그러한 영향을 좀 덜 받는 내수 업종이고요.
음. 음.
그런 측면에서 씨제이, 씨지브이가 최근에 좀 의미 있는 반등을 하고요. 중장기적으로도 좀 성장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비슷한 걸로 이제 지엠, 지에스 홈쇼핑 이러한 것들도 내수 관련주들도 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지에스홈쇼핑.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삼성전자가 과연 어느 정도, 어느 시점에서 반등을 하는가라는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최근에 외국인들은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최근 며칠 동안 이 기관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을 좀 보고서 좀 판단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오늘 현대증권 불광지점의 박광식 지점장과 함께 오늘장 투자 전략 같이 한번 세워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밤사이 주요 외신 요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원규 캐스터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원규 캐스터.
안녕하십니까. 외신브리핑 김원규입니다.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은 연설에서 의심할 여지 없이 세수 확대와 지출 삭감이 실행돼야 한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밝혔습니다. 또 이천십삼 년에는 미국이 성장 못할 이유가 없다며 부동산 시장과 자동차 시장, 제조업이 활성화되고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특히 세수 확대는 세법 조정을 통해 차근차근 늘려야 하고 이는 차후에 미국 경제에 큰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세수 확대를 하는 것은 재정 지출을 돕는다고 힘을 줘 말했는데요. 오바마 대통령은 마지막으로 미국 경제에 긍정적인 신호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미국 상무부는 지난달 삼십 일 지난해 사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이천구 년 이 분기 이후 최악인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다고 발표했고, 노동부는 이틀 뒤 일월 실업률이 칠 점 구 퍼센트로 전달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기사 보시겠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 법무부와 주 검찰청, 주 검찰들이 이르면 이번 주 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 중 하나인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저널은 한 소식통을 인용해 이번 소송 계획이 법무부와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가 오랜 기간 문제 해결을 위해 시도했던 협상이 결렬된 데 따른 것으로 풀이했는데요. 이에 대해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측은 부채담보, 주택담보부 증권의 가치가 급락할 것으로 예측하지 못해 유감이지만 이천칠 년에 평가를 성실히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자신들의 신용평가가 수정헌법 일 조에 따른 표현의 자유에 해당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간 신용위험을 예고하는 금융시장의 파수꾼 역할은 못하면서 신용평가를 남발하고 뒷북 내지 부실평가로 오히려 시장 혼란을 야기하고 있는 신용평가사에 대한 심판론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 보시죠. 현재도 진행 중인 애플과 삼성의 법정 싸움에서 또 다른 소식이 로이터 통신을 통해 들려왔습니다. 얼마 전 애플이 삼성과의 다음 소송에서 재판관 전원 출석을 요구했는데요. 하지만 미국 법원이 애플의 특별 대우 요청을 또다시 거절했습니다. 법원은 이를 기각하는 대신 재판관 세 명이 주재하는 심리를 먼저 열겠다고 밝혔고, 재판관 전원이 심리에 참여하는 것은 나중 일이라고 명확하게 강조했습니다. 한편 연방순회 항소법원 전원 재판부는 지난 일 일에도 애플이 신청한 삼성전자 갤럭시 넥서스 판매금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했는데, 당시 법원은 갤럭시 넥서스 특허 침해로 애플이 얼마나 피해를 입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가 없다며 삼성 측 항소 이유를 받아들였습니다. 미국의 한 법대 교수는 이와 관련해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어떤 의미에서 애플은 새치, 새치기를 요청한 것이라며 판사들은 일반적으로 특정 사안을 특별하게 다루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외신브리핑이었습니다.
네, 김원규 캐스터 잘 들었습니다. 박희준의 여보세요. 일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는요. 어제 있었던 중소기업 적합업종 지정, 과연 골목 상권을 위한 규제냐 아니면 규제를 위한 규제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 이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은 중성, 중성이 아니죠. 중년 남성 여러분께 힐링 시간 준비해두고 있습니다. 최근 눈물은 남자를 살린다라는 책으로 중년 남성들의 심리서를 출간한 이용식 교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